뭐 해야 될까? 예배도 해야 되겠지요? 오, 맞았어요. 우리 친구들은요, 죄가 덮어지는 은혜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영생의 축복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지난주 말씀을 기억하면서 항상 나를 구원하시고 나에게 영생의 축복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렘넌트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이제 결론이에요. 결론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준비 시작. 죄를 이기게 하는 은혜. 은혜는 죄를 어떻게 한다? 싸워서 이길 수 있대요. 오, 은혜 받은 사람들은 이제 죄를 이길 수 있는 축복을 주셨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착각하면 안 될 게 있어. 꼭 기억해야 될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아, 이번 주에 전도사님이 나는 죄를 이길 수 있다고 말씀하셨어. 아, 내가 열심히 싸워서 이겨봐야겠다. 죄를 짓게 만드는 사탄을 내가 한번 이겨보겠어 하고 나의 노력과 능력으로 이기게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자, 죄를 이기게 하는 능력은요, 내 힘으로 이길 수 있는 것이 절대 아니야. 죄를 짓게 만드는 사탄으로부터도 우리는 승리할 수 있는데 내 힘으로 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항상 승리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느냐? 항상 죄를 이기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느냐? 첫 번째, 무엇으로 충만해라? 읽어주세요. 시작! 말씀 충만은 무슨 뜻이게? 충만. 자, 충만은 뭐냐면 여기 물이 있어. 근데 여기다 물을 계속 부으면 어떻게 돼? 넘치지. 말씀 충만이 바로 넘치는 거야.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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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우는 게 말씀 충만이에요. 그러면 말씀을 채우기 위해서 우리 친구들이 일주일 동안 해야 될 게 뭘까? 말씀을 뭐 해요? 말씀을 묵상하는 거야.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기억할 때요, 내 안에 말씀이 가득가득 채워져서 말씀이 충만한 상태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말씀을 가득 채웠어요. 그 다음으로 채워야 될 것이 뭘까요? 바로 기도예요. 기도를 충만하게 채우는 거야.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에 우리 친구들은 죄를 이기는, 죄를 짓게 만드는 사탄을 이길 수 있는 최고의 승리가 보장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전도사님 보세요. 오랜만에 기도해 볼게. 기도인지 아닌지 맞춰보세요. 하나님 아버지, 제가 휠릭스를 갖고 싶어요. 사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거 기도예요?
아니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는 내 소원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첫 번째 뭐 채웠지요? 말씀 채웠잖아. 그 말씀대로 기도하는 거야. 이번 주 하나님 오직 은혜 안에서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잖아요. 그러면 은혜로 휠릭스가 생기는 거야. 알겠지? <laughs> 자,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할 때에요. 나한테 필요한 거 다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내가 갖고 싶은 것이 나한테 필요한 거잖아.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다 응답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 동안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렘넌트가 되려면요, 어떻게 돼? 우리가 성령 충만한 상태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성령 충만 주세요. 기도만 하는 게 아니라요, 말씀과 기도 속에서 살아가면 내가 성령 충만한 상태가 되어서 내 힘, 내 능력이 아니라 죄를 지금 누가 이겼어? 죄를 누가 이겼어요? 예수님이 이겼잖아. 죄를 이기신 예수님이 내 안에 충만해져서 그 힘으로 죄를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사탄에게서 승리하고 싶어요? 맨날 속아서 지고 싶어요? 승리하고 싶지요? 승리하고 싶은 친구들은 말씀과 기도로 충만할 때에 성령 충만의 힘으로 죄를 이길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오직 은혜가 임한 우리 렘넌트들이 가는 곳마다 누구의 나라가 임한다? 하나님 나라가 가는 곳마다 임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학교 갈 때에 또 집에 있을 때도 학원 갈 때 친구들이랑 놀러 갈 때도 우리 친구들이 말씀과 기도로 충만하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됩니다. 자, 그 하나님 나라가 임한 현장에서 내가 할 일은 무엇인가 같이 읽어보세요. 시작! 은혜의 복음을 선포. 이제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는 축복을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이번 주 나의 죄를 갚아주셨고 나의 죄를 덮어주셨고 죄로부터 이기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가는 곳마다 전도자로 승리하는 렘넌트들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기도손 눈 감으세요. 자, 모두 다 기도 준비하세요. 손 모으고 기도 준비합니다. 자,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이 정해놓은 기준을 따라가지 않고 오직 성경, 오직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전도자가 되도록 나를 축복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같이 찬양하면서 준비한 헌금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본당 집계 헌금 준비한 친구들은 앞으로 나와서.